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콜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또 새로운 공포게임 Mystique Chapter 원이라는 공포게임 가지고 왔는데요. 이 게임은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방탈출 게임입니다. 그냥 좀 무서워서 horror 게임에 속했겠죠 아마. 공략은 뭐 대충 알고 있으니까 자, 속전속결로 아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죠. 제 옆엔 Hitree 씨도 있고 무섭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함께입니다. 저는 여러분 저를 믿어주세요. 갑시다. 이제 빠박 신나는 브금과 함께.
Let's go! 어, 이거는 딴 게임이네.
어, 아닌데. 어우 진짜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공략은 뭐 다 알고 있으니까.
거의 다 알고 있으니까 모르면 또 제가 Hitri한테 시키면 되죠. <laughs> 급하게 네이버를 켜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오, 피.
Hello 모터.
어, 좋아요. 이제 바로 속전속결로 끝냅시다. 여긴 Hitree가 쓰는 칫솔 있어요. 어, 역시 더럽네요. 냄새나고.
<laughs> 맞죠.
<laughs> 맞자고. 너부터. 좋아요. 면도기와 밴드.
에,
됐어요. 또 얻을 거는, 어, 씨발, 자꾸 깜빡깜빡거리기 무섭잖아. 여기, 여기! 그래, 여기 망치. 오, 씨발, 소리 보소. 그리고 여기 물 좀 빼야죠. 피인 같은데. 피가 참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픽은 뭐 그저 그렇네요. 좀 안 좋은 편인 것 같은데.
도구를 사용했다.
칫솔이요. 하이트리의 칫솔.
열쇠를 획득하였다.
아하, I got the key. Yes. 아주 좋아. 난 열쇠를 획득하였습니다. 여기 랜턴. 캠핑 갈 땐 꼭 필요하죠. 캠핑 가려면 불, Hitree의 방부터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또 얻을 거 뭐지? 여기.
오, 오,
오, 잠시만, 잠시만. 어, 아무도 없잖아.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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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꺼져, 이 개새끼야! 꺼져! 꺼져, 이 망하려나! Bitch! Bitch! What was that? A little dead girl?
What the fuck?
What's going on here? 는 해석은 저도 모르니까 그냥 알아서 하시고요.
아, 다시 상, 아, 안 열었잖아요.
다시, 아, 그래, 다시.
어, 전기세. 어, 열, 열쇠 여기 있으면 됩니다.
상자를 열었다.
그리고 Hitree의 보물을 얻었다. 아, 보물 할 게 없어가지고 정말 한심하네.
공구상자.
좋아, 그리고
충전 충전 됐으네.
팩토리한테 면도시키려면 충전기를 필요하죠.
음. 내 얼굴 얼마나 잘생긴지 보자.
어, 씨발, 깜짝이야! <laughs>
<laughs>
진짜 놀랬잖아, 씨발.
이게 바로 주인공의 얼굴이었다.
What was that? Damn, this scared the crap out of me.
전기
자, 자기 얼굴이라나 모르지, 이건. 자, 그리고 또, 아, 그래, 면도기 챙겨야지.
면도기를 챙겨야지. 미리 챙겨놓자. 아주 한 번만 꽂아놓고 바로 빼면 바로 충전되는.
전기를 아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이렇게 푹푹 찌는데, 그리고 망치.
그러니까 나랑 함께
문 좀 열어보란게. 꽝, 꽝. 어, 좋아요. 그리고 또,
공구상자에서 획득한 나의 보물을 꺼내. 그래, 잘하고 있어.
<laughs> 진짜, 진짜 보물로 생각하고 있나봐. 아, 그리고, 이거. 배터리, 다섯. 자, 끊어봅시다. 저는 일을 잘하니까.
싹 뚝.
어? 어? 어, 씨발, 야!
와!
누구야?
저승사자를 보았다.
이건 분명 하이트림이 분명 없어.
랜턴을 꺼내.
오엠지! 이건 oh my god의 줄임말인 건 다들 아시죠? 네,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딸깍.
어? 어, 왜 불이 안 켜져?
어? 충전했는데? 잠깐 다시 제대로 켜봐.
아이파일 잠시만요.
어?
어?
어, 어, 어.
어, 켜졌다, 켜졌다. 어, 너무 어두워.
아, 일단 회수해야지. 전기선. 어, 회수했어?
어, 정리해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어, 그리고 꽂아.
어, 어디, 어, 죽여, 콜 죽여주네, 소리 콜. 자, 이제 문으로 가서 자르기만 하면 됩니다.
어, 챙겼어? 챙겼어?
생겼지?
챙겼어?
좋아. 자른다! 자른다!
잘한다.
가자! 이제 가자!
잠깐. 어, 어, 잠깐만.
어, 됐어.
뭐 안 나와? 안 나와?
나올 것 같지? 헛된, 어, 뭐지?
응?
어!
어.
어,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오! 우와! 드디어 탈출이야.
어, 너무 감격스러워. 어. 아, 근데 여자 참 무섭게 생겼다, 여기 맞지?
아, 그러게.
눈깔이 씨발 눈동자가 없어, 이, 인연은.
김제밖에 없음.
아, 자, 이제 여기서 준비한 영상은 Mystique Ch1 여기까지 끝이고요. 네, 다음 영상 때도 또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 많은 기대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